요거 오늘 스케치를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갈 건데 연필 조금 빌리겠습니다.
이거 쌤 삽이.
아, 요거 쓸까요? 아, 요거 쓰겠습니다. <laughs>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자, 여기서 우리는 일단 기본적인 덩어리는 지금 다 해놓은 상태잖아요. 저희 다 요 정도까지 하셨고 조금 더 하셨어도 되고 조금 덜 하셨어도 상관없고, 네, 요 과정까지 우리가 들어갔었습니다. 요쪽으로 오세요. 예, 이쪽으로 가까이 오시고, 네. 예. 자, 이제 우리가 뭐 동물 그리는 거야. 이제 왜 눈, 코, 입 그리고 이제 하면 되니까 디테일한 것들을 좋아하는 거죠. 근데 얘 눈이 되게 작죠. 눈이 지금 귀가 여기 위에 딱 정수리에 붙어, 그러니까 뭐 사람으로 치면 정수리 뒤통수쯤에 이렇게 붙어 있고, 귀 요거 여기 나팔이 귀입니다.
코도 나팔이야.
예.
코도 나팔이고.
이런 식으로 여기 귀예요. 위쪽에
이게 귀라고? 코지.
그 무슨 그 조개 쌔바닥처럼 생긴 게,
아, 얘가 귀일까 봐, 얘가. 뿔이 있어가지고.
그게?
예, 예, 예.
예.
뿔이 꼭 나팔같이.
어머, 희한하다.
예.
아,
약간 요런 식으로 바로바로 그냥 이렇게 뭐 그릴 수도 있는 거예요. 주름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? 우리 예전에 코끼리 했었던 기억 되살려보면 주름이 얘가 깊죠? 그쵸? 그래서 우리가 실제 보이는 것보다 조금 더 깊게 이렇게 그리셔도 됩니다. 왜냐면 얘네들이 가죽이 얼마나 두껍냐 생각해보면은 그 얘네들 가죽의 그 사이에 파고들어서 사는 애가 등에잖아요.
벌레가.
예, 그거 저기 벌처럼 생긴 거. 자, 얘네들이 가죽이 그만큼 두껍다라는 겁니다. 일단 여기 귀예요. 여기 옆에 무슨 그 소라 그 저기 달팽이 눈처럼 생긴 거 이렇게 달려 있는 거 있잖아요. 요게 귀입니다. 요게 귀예요. 그럼 눈은 어딨냐? 눈이 진짜 여기 눈이 그 작은 여기 큰 뿔하고 새끼 뿔 있죠?
눈이 여기 있잖아.
거기에 있는 게 눈이에요.
이게 눈이야.
요게 눈이에요.
어.
아, 요게 까만 게 눈처럼 보이죠?
얘가 뭐라 그랬어, 이게?
네, 그게 아니에요?
요거 눈 아닙니다.
이게 뭐예요, 이거 선생님?
요게 눈이에요. 요거는 그냥 뿔 꺾여서 사람을 치면 이마인 거예요. 관자놀이 같은 거예요.
얘가 이마라고?
그게 눈 같은데.
눈 같죠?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왠지 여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눈이에요.
어.
어, 어.
그럼 왜 어떻게 알 수 있냐? 여기 보세요.
응.
여기 얘 앞에 있는 대장.
대장.
여기 시커먼 게 눈이에요. 요거 무슨 여기 단추구멍처럼 생긴 게 눈이에요.
시커먼 어.
요거 이상한 여기 뭐 저기 요게 눈입니다.
예, 그게 눈인데, 얘는 조동이도 아니고 뭐야, 이게.
예.
눈이 하나인가 봐요.
아니에요, 양쪽에 있어요.
아, 눈이 두 개. <laughs> 양옆에 이렇게 있습니다.
그게 뿔 같아.
그러니까
꼭 그 옆에 붙어 있는 게.
아니, 요거는 눈. 아, 눈이 돌출된 거예요.
아, 돌출됐네, 얘 봐봐.
그리고 이 가운데 있는 게 작은 뿔.
응?
작은 뿔, 가운데 있는 게 작은 뿔. 이게 얘가, 예, 얘 가운데에 있는 대장에는 지금 코가 약간 뭉툭하죠, 뿔이.
작은 뿔, 예, 예.
얘는 제가 봤을 때 깨졌거나 아니면은 얘네들이 싸움 많이 하거나 아니면은 밀렵당할까봐 잘랐을 수도 있어요. 만약에 이게 그냥 사파리, 이게 저기 아프리카면 잘랐을 수도 있습니다. 네.
이게 결과는 이게 또 여기도 눈이잖아요.
예, 여기 눈이에요.
네, 볼록 온 게.
그러니까 이 양.